자랑스러운 배지. 국회 해산하라!
잠깐만요. 저 뺑글뺑글 돌아. 아, 아직도 안 나. 잠깐만 기다려. 뺑글뺑글 돌았어 지금. 왜 안, 안 받아주나 약간.
국회의원들은 국회 배지 반납하라! 애국 국민들은 전부 다 박정희 대통령 배지 달고 태극기 배지 달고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네,
예.
교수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어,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의 저력이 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국가수호의 성지, 대한민국의 마지막 교두보, 우리 사나이, 용맹스러운 사나이들의 도시 부산 역시 다릅니다. 이제 이 부산에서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전국의 우리 애국용사들이 전국에서 오천만이 일어서고 또 서울에만 천만 명이 집결해서 이제 빨갱이 간첩 두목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문재인이 우리 국민이 직접 잡아서 여적죄 법정에서 처벌할 겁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이 반드시 승리하고 전국에 계신 우리 애국국민 여러분, 우리 뭐 이제 나라 살리기 위해서 모두 거리로 쏟아져 나와 주십시오. 자식들 데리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이것은 나라를, 이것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 빨갱이 간첩 두목 그리고 어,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문재인이 반드시 잡아서 세계가 보는 법정에서 여적죄로 어, 처벌하겠습니다. 예, 우리 위대한 국가 대한민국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헤어지자고. 네, 한 말씀 하시죠. 아니, 저는, 저는 지금 현재, 어, 아니, 저는 뭐, 안 하겠습니다. 저는 신부니까 친구가
아, 네.
끝까지 살아남아 있다.
저 뒤에 어르신들 말씀하는 거 한번.
뭔가 이게 정의가 사는 바로 서는 그날까지 화이팅!
다 같이 해서 뭐 자가지에서 보면 육천 원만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봤어? 자, 여기까지.
저녁에 내려올 거야 또? 내일 안 오고? 아, 알았어 언니.
한 말씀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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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언니. 또 전화할게.
저쪽 방향으로. 세워요, 세워. 이거, 이거. 녹, 녹.
무슨 말씀을 드릴까? 대구에 정정당당 코리아?
아니, 아니, 정정당당 티비.
어디에? 그냥 정정당당 티비.
티비.
아, 나는 내가 제대로 되게 말을 잘할 수 있을까?
편하게 이야기하세요. 오늘, 아,
이렇게.
네, 우리 여사님, 오늘 부산 태극기 집회, 어, 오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음. 네.
오늘 서울서 내려오셨어요?
네.
대구 사시잖아.
서울.
서울 살아요?
네.
그랬던가? 예. 오늘 몇 분이나 오셨어요?
오늘 한 사면, 사십.
사십 명?
네.
와, 많이 오셨네.
네. 음. 이야기해요?
예.
예. 전국에 계시는 애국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부산에서 이 항구도시, 대한민국의 제이 강역도시, 부산에서 처음 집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첫 집회를 기점으로 우리 부산이 불일듯이 일어서 어, 제이의 항구도시로 도시에서부터 시작해서 부산에서 대구로 서울로 우리 애국 집회가 번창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 제가 좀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헌, 유월달에 개헌, 아홉 개헌을 하는 중에 아홉 개의 법이 정당하고 단 하나가 공산 악법이라면은 그 개헌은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그 한 개의 공산 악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전부 공산화되는 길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개헌, 유월달 개헌을 우리가 막아낸다면 시간을 조금은 벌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개헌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헌은 우리 보수 정당, 보수 대통령님이 계실 때에 개헌을 합법화해서 개헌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좌파 정권 하에서 만약에 개헌이 이루어진다면 그야말로 사회주의를 걸쳐서 공산국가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좌파, 우파 따질 게 없습니다. 공산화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유월달 개헌 정말 의식을 좀 깨어나셔서 무조건 막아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저 혼자 살겠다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부산으로, 대구로, 창녕, 창원으로 많은 태극기 집회를 저희들이 다니고 있는데 국민 여러분 힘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의 이 고생됨이 정말 헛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개헌도 막아주시고 대한민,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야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밖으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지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저절하게 지금 싸우고 계십니다. 대통령님께 힘을 드리고 우리 보수 우파들이 재정립하여 모두 일어납시다. 부산, 대구로 해서 서울로 우리 보수 태극기들이 입성합시다. 국민들이여, 이 말씀, 이 말을 좀 새겨 들으시고 유월 개헌 무조건 막아주십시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서울, 이제 서울 가셔야죠.
아니요, 집에 여기 엄마가 계세요.
들렸다가. 아, 예.
엄마 보고 다음 토요일 날 집회하러 올라가요.
아, 그때까지 부산 계시려고요. 아, 서울팀들은 올라가시다, 그죠?
예, 갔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예.
우리 종렬이 오빠한테 좀 말씀 좀 전해주시고 백만 보기. 그 다음에 그 저도 지금 이 그 엘이디 그 장착한 차를 만들려고 계획하니 엘이디 그거 중고 나오거든 나한테 일러주고.
예, 알겠습니다.
제, 제 연락 잘 모르시죠?
예, 참 맞다. 까먹다. 정정당당 티비.
원래는 경기시장이잖아요.
아이고, 몰랐어.
알면서 뭐 그래요.
나 그때 봉, 봉주를
아니 이게 무슨 매출이세요?
좋은 일이 따라서 내가 있죠.
아, 알아.
그래서 김천 이름이
영국이잖아요.
아니, 아니, 종각 집회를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이 없다고 내가 그 오늘 영어방송 때문에
그럼.
이거야.
경기시장 해놓고, 경기시장 해놓고, 공공당당 티비.
어, 저쪽으로 못 올라, 못 올라가더라고. 아, 맞다, 맞다, 맞다.
고마워요.
예,
다음에는 전화를 좀 정화 정정당당 와! 그거 좀 해주세요. 엘이디 중고 있으면
조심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바닥 한번
이건 절대 연습이 아니야.
맞다, 맞다, 맞다.
고마워요.
예,
다음에는 전화를 좀 정화 정정당당 와! 그거 좀 해주세요. 엘이디 중고 있으면
조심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바닥 한번
이건 절대 연습이 아니야.
저것도 진짜 돌이 아니고 좀 만들어 놓은 거구나. 어, 시청자 여러분, 이곳은 어, 부산 송도입니다. 송도. 송도 해상 케이블카가 있는 어, 부산 송도입니다. 어, 송도 야경을 보고 계십니다. 준비해 갑시다.
아, 참게 저거 저걸 사는데 저게 안 팔더라고.
네.
밑에 이상한데.
의자 저거 고정된 거예요? 뒤에 의자 고정된 거냐고. 어.
어, 예.
안 그랬으면 저 떨어질 뻔했지.
응?
어, 들어가야 되죠, 대구.
대구로 가지 어디로 가?
아까 대구 어디?
응.
일단 아무데나 대구 아무데나 치고 고속도로 탈까요, 그러면?
대구 뭐 가면 돼.
이건 농산물 도매시장 치고 그만 일단 자동차 고속도로 타야 되니까.
아, 또.
여긴 중앙고속도로밖에 안 가르쳐주네. 같은 데로. 이 새끼들이 비싼, 비싼 데로 와서 가지고네. 아, 씨발, 이거, 이거 진짜로 뭐 잘못된 거 맞? 아이고.